사랑하는 구원데이 가족 여러분, 추석 명절 잘 지내셨는지요? 이번 추석은 연휴가 길어서 모처럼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시간, 편안한 시간 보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긴 연휴만큼 신앙의 열정이 느슨해지지는 않았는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사랑하는 구원데이 가족 여러분, 죽는 날까지 복음 전도에 힘썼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최고의 가문에서 최고의 학벌을 가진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스펙을 자랑하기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더 자랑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사랑하는 구원데이 가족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사도 바울만 예수의 종이 아니라 사도 바울만 복음 전도를 위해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복음 전도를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임을 기억하시고 집중 전도 기간 최선을 다해 복음 전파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하반기 구원데이 전도축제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성령의 돌파 삼십 일 집중 전도가 계속 진행 중입니다. 복음 전파에 힘쓰시고 열심히 예비 신자를 만나셔서 구원데이가 천국데이가 되도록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십오일 주일부터 시월 이십이일 주일까지는 구원데이 전도축제 초청주간입니다. 다양한 간증 사역자들을 초대하여 하나님을 만난 삶의 이야기를 듣고 은혜 받고 도전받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비 신자들을 초대하여 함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는 구원데이 전도축제 뉴패밀리 페스티벌 기간입니다. 구원데이 전도축제를 통하여 초청받은 새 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도록 축제의 자리를 갖는 시간이니 즐거운 축제가 되도록 모두 다 적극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바일 영상은 십칠 번입니다. 오늘 간증은 안산지부 우리 교회 이현주 목사님의 예심전도를 통한 교회 부흥에 관한 영상입니다. 큰 은혜와 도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느 주일학교 설교 시간에 있었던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주일학교 전도사님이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선악과를 따먹어가지고 우리 인생이 불행해졌다라고 설교를 하니까 학생이 손을 번쩍 들더니, 아니 그 선악과 안 만들었으면 됐잖아요. 왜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이렇게 불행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참 나쁘네요. 이렇게 반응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선악과가 뭐냐? 여기 재밌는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도로교통법을 어기고 주행을 하게 되는데요. 뒤에서 안 돼 하고서 소리를 지르잖아요. 어떻게 돼요? 여기를 가게 되면은 죽는 거예요. 다리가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규를 어기지 말고 법규를 지키라는 겁니다. 법규를 지켜야 당신이 안전하다라는 거예요. 해수욕장에서도 해수욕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부표를 띄워놔요. 그 부표를 왜 띄워놨을까요? 그 경계선 넘어서 수영하다가 큰일 난다는 겁니다. 죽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표를 넘지 말라고 띄워놓는 것 마냥 운전하시는 분을 위해서 자동차 법규를 만든 것이고, 우리 인생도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법규를 만들어 오신 거예요. 그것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왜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여러분, 모든 생각은요, 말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뜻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 말씀만 듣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사탄이 찾아와가지고 너 이거 따먹으면은 너 하나님같이 돼! 이 말에 속아 넘어간 거예요. 말이 들어오면은 생각이 되고 생각은 행동을 만들고 행동은 운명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선악과보다 진짜 더 중요한 본래의 의미는 뭐냐? 우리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성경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을 배우려면 어디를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교회를 봐야 된다고요. 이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자가 되는 것이에요. 어, 예수님 믿고 예배자로 사시는 축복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택에 있는 우리 교회 이현주 목사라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늘 사람들이, 부모님들이 사랑하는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소원이 있는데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 원하셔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다 전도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제가 예심선교에 참석하게 된 동기는 어느 날 파주에서, 어, 파주 오산리 기도원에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어, 그 세미나에 어떤 그 은혜 받기 위해서 어, 참석한 적이 있는데요. 어, 그때 그 세미나에 보조 강사로 김기남 목사님이 잠깐 강의하신 적이 있어요. 예심선교회의 사례 발표를 하시면서 건건중앙교회의 김은자 사모님과 김진명 목사님이 잠깐 간증하는 계기가 있었어요. 그때 김은자 사모님 간증할 때 우리 사모님이 그 전도 간증을 통해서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나 우리 집사람이 목회 후반전을 잘 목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세미나 또 기도하면서 뭔가 돌파구를 찾고 있었는데요. 그 세미나 은혜, 은혜 받으러 갔다가 김기남 목사님의 그 세미나와 이제 간증을 통해서 굉장히 도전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김정명 목사님이 몸이 불편하셔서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 상황 가운데에도 그 김원자 목사 사모님이 전도를 통해서 큰 도전을 주지 않았습니까? 우리 건건중앙교회 굉장히 훌륭한 교회입니다. 무엇보다도 환경이나 건강에 연연하지 않고 오늘 상황에 연연하지 않고 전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첫째는 먼저 우리 집사람이 먼저 큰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어떤 부분에 비일이 꼭 치거나 도전을 받으면 어느 누구도 말릴 수가 없어요. 아, 저도 못 말리고 부모님도 못 말리고 자녀들도 못 말리는 성격입니다. 성격이 불같은 성격이라 한번 은혜 받고 도전이 되면 반드시 해야 되는 성격이 우리 집사람 성격이에요. 그런데 저는 좀 뚝배기처럼 늦게 이렇게 타오르는 성격인데, 아, 저희 집사람이 김은자 사모니의 전도에 도전을 받고요. 매일 다섯 시에서 일곱 시 그 사이에 매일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보통 이제 부활절 아니면 추수감사절에 이렇게 새생명 축제를 하잖아요. 저희도 그때 새생명 축제를 하게 되는데요. 새생명 축제의 목표를 정하고 매일 같은 장소, 같은 시간대에 교회 앞에서 매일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새생명 축제, 가을 새생명 축제, 추수감사절 때 약 한 이십오 명에서 삼십 명 가까이 자리가 꽉 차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할렐루야. 목표를 정하니까, 예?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하여 끊임없이 달려가고 전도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니까 하나님 놀랍게 교회를 가득 채우게 하여 해주셨어요. 어, 그게 우리 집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우리 집사람이 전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웃계에 있는 목사님이 도전받고 어, 평택역에서 또 매일 전도를 통해서 그 교회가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어요. 어, 저는 여러 가지 사정상 좀 뒤늦게 동참하게 됐는데 우리 집사람이 되는 모습을 보고 또 이웃계 목사님이 되는 모습을 보고 제가 큰 감동을 받고, 야, 아, 이제 후반전 목회는 전도 목회에 올인해야겠다. 아, 건건중앙교회도 되고 우리 집사람도 되고 이웃계 목사님도 된다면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용기를 얻게 되었어요. 많은 개척교회, 비전교회, 씨앗교회, 작은 교회들이 어떤 성장 때문에 또 환경 때문에 많이 어려우고, 어려워하고 있는데요. 우리 목사님들이 큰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십 일 작정보다는 천일 작정을 해야 되겠다. 이왕 후반전 목회, 전도 목회로 목표를 정했다면 내가 천일 작정 전도를 해야겠다. 그렇게 목표를 가지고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밤낮 가리지 않고 제가 전도하며 뛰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평택에 있으면서 평택을 이해한다고 했는데 이해 못하는 일들이 많아요. 평택에 미군 기지도 있고요. 어, 또 어, 평택에 고덕 삼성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경제 혜택과 어, 또 지리적 어떤 상황적인 특징들이 있는데요. 평택을 알면서도 어, 어떤 면에서는 모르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평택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내가 평택을 구역을 정하고 어, 이제 요일별로 해서 어, 평택에 한 시간 이상씩 매일 전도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고 어, 목표를 정하고 이른 새벽부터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기도가 끝나면 곧장 전도띠를 누르고 또 전도 사탕이나 전도 건빵 또 전도지를 들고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날은 배다리 저수지라고 하는 아름다운 저수지가 있는데요. 그 배다리 저수지에 한 시간 동안 전도를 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전도를 못한 때가 있었는데요. 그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열두 시간 넘도록 전도한 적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때 한 열 시 가까이에 그 회사에 퇴근한 그 청년을 전도한 적이 있는데요. 그 청년이 배다리 조수를 빠른 걸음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그 청년에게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나온 이바울 목사입니다. 전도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하고 십 초 메시지를 전하면서 그분의 보폭에 맞추다 보니까 숨이 헐떡이면서까지 이렇게 전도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의 발걸음에 맞춰서 전도하다 보니까 또 아주 깊은 얘기는 못했지만 어떤 직장을 다니느냐, 또 교회는 다니느냐 안 다니느냐, 여러 가지 이제 물으면서 대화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열두 시를 넘긴 기억이 납니다. 한번 전도에 미치니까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전도하다 보니까 열두 시를 넘어간 일이 있어요. 그리고 독동산에서 춤추는 아줌마가 매일 새벽마다 한 시간가량 춤추는 아줌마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연세가 좀 드신 분인데 매일 그 시간에 같은 장소에 춤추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전도할까? 예? 그 정적을 춤추고 있는 그 정적을 뚫고 들어가서 예수 믿으세요 하고 전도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 용기를 주셔서 저분이 저런 열심, 저런 용기면 참 큰 인물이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춤추는 정적을 뚫고 들어가서 전도한 적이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택 우리 교회 다니는 이현주 목사입니다. 건강하시죠? 이렇게 안부 인사 묻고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듣는 둥 마는 둥 했지만 이분이 큰 감동을 받았는지 어느 날 우리 교회에 오는 계기가 됐어요. 제가 이분에게 선물을 한 가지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붓글씨는 잘 쓰지 못하지만 정성을 다해서 붓글씨를 어, 어, 그 써드린 적이 있어요. 어, 이분이 그 선물 때문에 감동을 먹었는지 어느 날 어, 저를 만나자고 하는 어, 소식이 왔어요. 그래서 교회 와서 이분 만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서 어, 이제 기도해주고 헤어졌는데요. 어, 이분이 <laughs> 교회에 처음 오셨는데 어, 헌금 거금을 이렇게 헌금에 하고 어, 가셨어요. 어, 여러분 전도 속에 다 있습니다. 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어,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면 전미자, 전적으로 전도에 미친 사람을 전미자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면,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에 올인하면 하나님께서 생각지 않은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그 선물이 때로는 영혼을 붙여주시기도 하고 또 때로는 물질적인 축복으로 부어주시기도 하고, 전도를 위하여 영혼 구령을 위하여 집중하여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 성령의 감동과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전도하며 큰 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또 어, 주간보훈센터 수요일날 어, 오후 두 시에 매일 예배하는 축복을 어, 열어주셨어요. 어, 개척교회는 가고 싶어도 가고 갈 만한 장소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주에 한 번씩 예배드리는 어, 그 주간보호센터를 매주 예배드리는 축복까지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 어, 전도자로 살기로 작정하고 오늘 결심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도 붙여주시고 또 물질도 공급해 주시고 영권과 인권과 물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종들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큰 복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녁 여덟 시 뉴스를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 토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